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가 불후의 명곡 스페셜 엠씨로 나설 예정입니다. 장민호는 오는 이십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케이비에스에서 진행되는 케이비에스 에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녹화에 스페셜 엠씨로 참여하는데요. 장민호는 지난해 십일월 불후의 명곡 고정 엠씨로 합류한 찬또배기 이찬원을 지원 사격하기 위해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바 있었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녹화는 비가수 왕중왕전으로 치러지는데요. 배우 강부자와 안석환, 최대철, 안세하, 임재혁, 개그맨 김준현이 경연자로 출전한다고 합니다. 불후의 명곡 엠씨를 맡고 있는 김준현이 이날 경연자로 무대에 오르게 되어 그 빈자리를 장민호가 대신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장민호는 엠씨 이찬원과 함께 입담을 뽐내며 토크 대기실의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물오른 장민호의 진행 실력을 불후의 명곡에서 볼 수 있게 되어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비가수 왕중왕전은 다음 달 구일 방송된다고 하니 민호특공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